안녕하세요. 평범한 아내입니다. 오늘은 원기회복에 딱인 알토란표 시래기 소고기찜을 준비했습니다. 재료 보실게요. 시래기 삼백 그램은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. 파와 청양고추도 어슷 썰어주세요. 볼에 삶은 시래기와 소고기 목심과 양념 재료를 넣어주세요. 들기름 세 큰술, 된장 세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, 고추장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. 잘 섞어주세요. 양념한 시래기와 소고기는 팬에 올려주시고 멸치 육수로 조금씩 부어가며 익혀주세요. 총 세 컵의 멸치 육수를 나눠서 넣어주세요. 육수를 조금씩 넣어가며 익히면 양념도 잘 배이며 감칠맛도 배가 된다고 합니다. 육수를 다 넣으시면 멸치 액젓으로 간을 해주세요. 국물이 자작하게 있을 때 들깨가루를 넣어주세요. 썰어둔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. 대파와 청양고추의 맛이 어우러지면 완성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